장관은 정당 지지를 할 수 있습니까?
법적으로는 정무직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장관 정당 지지를 할 수 있고요.
예, 정치활동은 허용돼 있습니다.
그럼 공무원들도 정당 지지가 가능합니까?
정무직 공무원에 한, 한해서 정치활동이 허용돼 있습니다.
아, 대통령은 정무직 공무원이죠?
예,
따라서 대통령의 정당 지지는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까?
정치활동이 가능하다고. 예.
정당 지지는
정당 지지도 마찬가지겠습니다. 다만 이제 선거운동 기간 중에는 사전선거운동 여부와 선거운동이냐 아니냐는 좀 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발언은 적절하셨다고 봅니까?
최근의 발언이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열린우리당 지지해달라라고 말씀하셨던 발언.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직접 들은 바는 없기 때문에요. 그 전후 문, 음, 문맥을 봐야 할 것이 아닌가 합니다.
대통령 당적이 있으십니까?
현재로서는 없지 않으신가 합니다.
열린우리당 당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장관께서는?
제가요?
예. 아니, 대통령이
저는 당원이라는 것은 입당 절차가 있어야 당원이 된다고 봅니다.
그럼 당원이 아닙니까?
현재로서는 법적인 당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본인 스스로 열린우리당 당원이라고 말한 것은 그럼 잘못이네요?
그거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하실 수 있는 말씀이 아닌가 합니다. 심정적인 당원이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미 공개적으로 입당하시겠다고 시기만 남겨놓은 상태라고 발언하셨기 때문에 그, 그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대통령 그러면은 정신적 당원입니까?
정신적 당원이든 법적 당원이든 그것은 각자의 정치적 자유 영역에 속하는 의사표시라고 생각합니다.
선거법을 따질 때 정신적 행위를 따집니까? 실제적인 존재하는 행위를 따집니까?
행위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당원 부분도 그렇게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건 선거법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발언인 것 같습니다.
선거법과 관련이 없더라도
뭐를 말씀하시는지.
당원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열린우리당 당원이라고 말하고 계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런 얘기예요.
그거는 일반적인 의사표현의 자유 영역에 속하는 범위 내의 발언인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 여러분, 작년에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은 이 점 구 퍼센트로 재작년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작년에 실업률도 재작년보다도 훨씬 높아졌습니다. 신용불량자도 재작년보다도 백십만 명이나 늘어났습니다. 우리 서민들의 생활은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 고달픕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너지게 놔둘 수는 없습니다. 우리 민생과 경제를 망쳐놓고 선거에만 매달리고 있는 대통령과 열린우리당을 심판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이번 총선에서 한나라당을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한다면 이게 선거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지금 말씀을 제가 지금 말씀하신 거는 그 최근에 그 최 대표님 발언 관련해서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구체적으로 검토해 볼 만한 문제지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이건 선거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사전선거운동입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단정 짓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선거법 제한액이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제가 이억 원을 썼다면 어떻게 됩니까?
네. 모르시고 저한테 여쭤보는 건지 궁금합니다.
아니, 어떻게 되시냐고요?
그러니까 그런 그 단순한 수치를 제가 답변할 의무가 있는 건지 좀 난감합니다.
법적 한도액이 일억 이천만 원 정도인데 제가 이억, 이억 원을 썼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고요? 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그게 한 나라의 법무부 장관이 대답할 만한 질문인지 좀 의아합니다. 위반 아닙니까? 일억 이천 넘으면은. 만일에 법 기준액이 일억 이천인데 일억 이천 초과하면 법 위반인 것은 명백한 거 아닙니까?
자, 지금 개인 돈을 쓰든지 아니면 후원회로 모금된 돈이 아니면은 돈을 쓸 수가 없죠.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제가 지금 구체적인 답변은 법조문을 한 번 더 검토하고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참모들 도와주세요.
네. 지금 준비가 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상식인데요, 이거. 개인 돈이든지 아니면은 후원회를 통해서 들어온 돈이든지 그거 아니면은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죄송합니다. 정치자금법을 좀 구체적으로 보고 말씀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음. 왜 없어? 나중에 서면으로 답변을 드리면 어떨지.
지금 답변해 주세요.
왜 아무도 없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선관위에다가 칠억 원 썼다고 신고를 했는데 실제로는 십억 원을 썼습니다. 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자, 대통령 노, 어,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선 후보 경선 비용이 십수억 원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선관위에 신고한 액수가 칠억 원 정도입니다. 위반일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 발언 말씀대로가 진실이라면 위반일 수 있습니다.
점검해 보실 용의가 있으십니까?
제가 직접 할 부분도 아니고 검찰에서 경선자금 관련해서는 모든 것을 다 단서로 받아들이고 있고 앞으로 조사를 해 나갈 것입니다.
법을 담당하는 장관으로서 수사의 필요성을 느끼십니까?
수사기관의 필요 여부는 맡기고 있습니다.
네.
자, 본인께서 분명히 위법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한도를 넘었으면. 위법을 용인하시는 겁니까?
용인 여부가 아니고 이미 그 경선자금 부분은 고발된 부분도 있고요. 검찰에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장관으로서 별도의 필요성 여부를 검토하지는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경선 자금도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까?
조사 대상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고발이 돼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티코 도둑은 도둑이고 리무진 도둑은 도둑이 아닙니까? 티코를 훔치면 도둑이고 리무진을 훔치면 도둑입니까? 아닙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대답은 할 수 있습니다만 죄송한 말씀이지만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지위에 맞는 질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무엇을 훔쳤을 때 절도가 된다는 것은 국민이 다 아는 일이고 법무부 장관이 별도의 답변이 필요한 건지는 좀 의아합니다. 네.
둘 다 절도는 절도네요.
훔치면 절도인 것은 맞지 않습니까? 그거는.
닭소리도 도둑이고 소도둑도 도둑이죠.
그렇게 단정짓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사용절도의 개념도 있고 또 절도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어, 그 위법성이나 그 처벌 가능성 판단은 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처벌 가능성이 있는 절도냐 아니냐는 또 해석의 여지가 남습니다.
대선 자금의 불법성과 관련해서 티코와 리무진으로 비유를 하셨는데 티코와 리무진의 도둑 얘기는 어떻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까?
그것은 그 수액의 차이를 말씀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불법 정치자금이라 해도 그 죄질의 여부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정상의 여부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죄가 되기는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어느 쪽도 지금 그러니까 검찰에서 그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경우에는 엄격히 사법 처리하고 있지만 그 죄질 여부나 금액에 따라서 신병 처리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 그 사법 처리의 그 다양성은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이고 금액에 따라서 죄질이 달라지는 건 당연한 것이고 어, 자금의 수수 경위나 뭐 적극적인 그 수수 여부, 요구 여부에 따라서 죄질이 달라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은 위법은 위법이네요.
그렇습니다.
민주산악회는 사조직이었죠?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때 산악회가 아닌가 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 제가 잘 모릅니다. 그 부분은.
그럼 민주산악회와 개나리 봉사단의 차이점에 대해서 서면으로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개나리 봉사단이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연구해서 답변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총리께 여쭙겠습니다.
질문드리겠습니다. 아, 현재 장관께서 우리나라에 불법 체류자가 얼마 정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십오만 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네, 한 삼십만 명 됩니다.
네.
그런데 그 불법 체류자가 현재 어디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동태를 파악한 적이 있습니까?
어, 지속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 그 출입국 관리사무소 인력으로는 일 인당 어, 어, 제가 지금 알기로 팔만 명, 수만 명을 관리해야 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앞으로 제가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매우 깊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정부의 인력 증원을 요청한 적이 있습니까?
해마다 예산과 인력 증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그냥 단순한 그 국가의 예산과 인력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지도 어, 근본에서 좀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장관께서 지금까지 우리 정부에서 열네 번에 걸쳐서 이 불법 체류자에 대해서 출국 유예 조치를 한 걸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장관께서 우리 국민들에게 이 부당한 불법 그 출국 유예 조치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국민에게 용서를 빈 적이 있습니까?
제가 온 이후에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용허가제 입법안이 상정됐고 그것이 그 봄에 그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부득이 한번 출국 유예를 팔월 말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 만일에 팔월 말까지 법안이 통과가 안 된다면 저희로서는 원칙적으로 단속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장관께서는 법안이 통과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계십니다만은 그래도 준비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준비하고 있습니다. 검토하고 있고 관계부처로부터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그 대책에 관해서 그리고 또 단속의 방법이나 단속의 그 절차 또는 그 단계별 단속을 할 것이냐, 업종별 단속을 할 것이냐, 일조 단속을 할 것이냐 지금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외국의 사례를 검토한 적도 있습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것은 그 수액의 차이를 말씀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불법 정치자금이라 해도 그 죄질의 여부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정상의 여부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죄가 되기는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어느 쪽도 지금 그러니까 검찰에서 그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경우에는 엄격히 사법 처리하고 있지만 그 죄질 여부나 금액에 따라서 신병 처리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 그 사법 처리의 그 다양성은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이고 금액에 따라서 죄질이 달라지는 건 당연한 것이고 어, 자금의 수수 경위나 뭐 적극적인 그 수수 여부, 요구 여부에 따라서 죄질이 달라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은 위법은 위법이네요.
그렇습니다.
민주산악회는 사조직이었죠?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때 산악회가 아닌가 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 제가 잘 모릅니다. 그 부분은.
그럼 민주산악회와 개나리 봉사단의 차이점에 대해서 서면으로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개나리 봉사단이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연구해서 답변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총리께 여쭙겠습니다.
질문드리겠습니다. 아, 현재 장관께서 우리나라에 불법 체류자가 얼마 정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십오만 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네, 한 삼십만 명 됩니다.
네.
그런데 그 불법 체류자가 현재 어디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동태를 파악한 적이 있습니까?
어, 지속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닙니까?
자, 지금 개인 돈을 쓰든지 아니면 후원회로 모금된 돈이 아니면은 돈을 쓸 수가 없죠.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제가 지금 구체적인 답변은 법조문을 한 번 더 검토하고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참모들 도와주세요.
네. 지금 준비가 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상식인데요, 이거. 개인 돈이든지 아니면은 후원회를 통해서 들어온 돈이든지 그거 아니면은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죄송합니다. 정치자금법을 좀 구체적으로 보고 말씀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음. 왜 없어? 나중에 서면으로 답변을 드리면 어떨지.
지금 답변해 주세요.
왜 아무도 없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선관위에다가 칠억 원 썼다고 신고를 했는데 실제로는 십억 원을 썼습니다. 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자, 대통령 노, 어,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선 후보 경선 비용이 십수억 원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선관위에 신고한 액수가 칠억 원 정도입니다. 위반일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 발언 말씀대로가 진실이라면 위반일 수 있습니다.
점검해 보실 용의가 있으십니까?
제가 직접 할 부분도 아니고 검찰에서 경선자금 관련해서는 모든 것을 다 단서로 받아들이고 있고 앞으로 조사를 해 나갈 것입니다.
법을 담당하는 장관으로서 수사의 필요성을 느끼십니까?
수사기관의 필요 여부는 맡기고 있습니다. 말씀하시는지.
당원이 아닌데도 본인이 열린우리당 당원이라고 말하고 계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런 얘기예요.
그거는 일반적인 의사표현의 자유 영역에 속하는 범위 내의 발언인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 여러분, 작년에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은 이 점 구 퍼센트로 재작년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작년에 실업률도 재작년보다도 훨씬 높아졌습니다. 신용불량자도 재작년보다도 백십만 명이나 늘어났습니다. 우리 서민들의 생활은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 고달픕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너지게 놔둘 수는 없습니다. 우리 민생과 경제를 망쳐놓고 선거에만 매달리고 있는 대통령과 열린우리당을 심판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이번 총선에서 한나라당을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한다면 이게 선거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지금 말씀을 제가 지금 말씀하신 거는 그 최근에 그 최 대표님 발언 관련해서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구체적으로 검토해 볼 만한 문제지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이건 선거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사전선거운동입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단정 짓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선거법 제한액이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제가 이억 원을 썼다면 어떻게 됩니까?
모르시고 저한테 여쭤보는 건지 궁금합니다.
아니, 어떻게 되시냐고요?
그러니까 그런 그 단순한 수치를 제가 답변할 의무가 있는 건지 좀 난감합니다.
법적 한도액이 일억 이천만 원 정도인데 제가 이억, 이억 원을 썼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고요? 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그게 한 나라의 법무부 장관이 대답할 만한 질문인지 좀 의아합니다. 위반 아닙니까? 일억 이천 넘으면은. 만일에 법 기준액이 일억 이천인데 일억 이천 초과하면 법 위반인 것은 명백한.
예.
장관은 정당 지지를 할 수 있습니까?
법적으로는 정무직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장관 정당 지지를 할 수 있고요.
예, 정치활동은 허용돼 있습니다.
그럼 공무원들도 정당 지지가 가능합니까?
정무직 공무원에 한, 한해서 정치활동이 허용돼 있습니다.
아, 대통령은 정무직 공무원이죠?
예.
따라서 대통령의 정당 지지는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까?
정치활동이 가능하다. 예.
정당 지지는
정당 지지도 마찬가지겠습니다. 다만 이제 선거운동 기간 중에는 사전선거운동 여부와 선거운동이냐 아니냐는 좀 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발언은 적절하셨다고 봅니까?
최근의 발언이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열린우리당 지지해달라라고 말씀하셨던 발언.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직접 들은 바는 없기 때문에요. 그 전후 문, 음, 문맥을 봐야 할 것이 아닌가 합니다.
대통령 당적이 있으십니까?
현재로서는 없지 않으신가 합니다.
열린우리당 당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장관께서는?
제가요?
예. 아니, 대통령이
저는 그 당원이라는 것은 입당 절차가 있어야 당원이 된다고 봅니다.
그럼 당원이 아닙니까?
현재로서는 법적인 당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본인 스스로 열린우리당 당원이라고 말한 것은 그럼 잘못이네요?
그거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하실 수 있는 말씀이 아닌가 합니다. 심정적인 당원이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미 공개적으로 입당하시겠다고 시기만 남겨놓은 상태라고 발언하셨기 때문에 그, 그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대통령 그러면은 정신적 당원입니까?
정신적 당원이든 법적 당원이든 그것은 각자의 정치적 자유 영역에 속하는 의사표시라고 생각합니다.
선거법을 따질 때 정신적 행위를 따집니까? 실제적인 존재하는 행위를 따집니까?
행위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당원 부분도 그렇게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거는 선거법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발언인 것 같습니다.
선거법과 관련이 없더라도.
뭐를, 예.
자, 본인께서 분명히 위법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한도를 넘었으면. 위법을 용인하시는 겁니까?
용인 여부가 아니고 이미 그 경선자금 부분은 고발된 부분도 있고요. 검찰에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장관으로서 별도의 필요성 여부를 검토하지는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경선 자금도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까?
조사 대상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고발이 돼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티코 도둑은 도둑이고 리무진 도둑은 도둑이 아닙니까? 티코를 훔치면 도둑이고 리무진을 훔치면 도둑입니까? 아닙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대답은 할 수 있습니다만 죄송한 말씀이지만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지위에 맞는 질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무엇을 훔쳤을 때 절도가 된다는 것은 국민이 다 아는 일이고 법무부 장관이 별도의 답변이 필요한 건지는 좀 의아합니다.
둘 다 절도는 절도네요.
훔치면 절도인 것은 맞지 않습니까? 그거는.
닭소리도 도둑이고 소도둑도 도둑이죠.
그렇게 단정짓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사용절도의 개념도 있고 또 절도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어, 그 위법성이나 그 처벌 가능성 판단은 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처벌 가능성이 있는 절도냐 아니냐는 또 해석의 여지가 남습니다.
대선 자금의 불법성과 관련해서 티코와 리무진으로 비유를 하셨는데 티코와 리무진의 도둑 얘기는 어떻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까?